잼. 아빠 no jam. <laughs> 누웠어? 공부 안 할 거야? 여보, 오늘은 내가 준혁이 영어 공부 좀 시킬게, 알았지?
어.
준혁아, 영어 공부하자. 자, 봐봐. Apple, apple, <laughs> ant, bee, a banana, a cake, cat, a dog, a donut,
우와, 아빠 발음이.
elephant, <laughs> egg, flower, <laughs> fox, grape, grass, hippo, hat, igloo, ice cream, jam. 아빠 no jam. <laughs> 아빠 jam, a jam, a no jam. <laughs> A lion, a lion. 영어 공부 안 하고 어디가? 준혁 공부해야지. 어디가? Monkey, moon, a notebook. 준혁아, 영어 공부 안 할 거야? 갑자기 왜 자려 그래? 준혁 잘 거야?
너 왜 갑자기 자?
<laughs> 왜 갑자기 자려고 누웠어? 공부 안 할 거야? 준혁아, 잼. 아빠는 no jam.
너 자.
아빠 no jam. 잼. Honey jam. 꿀잼.
너 왜 갑자기 누워?
그러니까 아빠는 영어 공부해야지. 다시 일로 와봐. 웃지만 말고 일로 와봐. 어? 일로 와봐. 이거 봐봐. 준혁 이거 봐봐. Elephant. 왜 자냐? Rabbit. Sheep. Zebra. Bird. 준혁아, 영어 공부하자고. Tiger. A fox. 어, 준혁이랑 똑같이 생겼네? 준혁이가 뭐 닮았다고? Bear. 안 할 거야? 수박. Watermelon. Wing, wing. 쿠키 왜 갑자기 네 와서 뽀뽀해? 여 동생 공부하는데. 어? 왜 와서 뽀뽀하는 거야? 응? 공부해야지. 준혁 공부하자. 응? 준혁아 이제 공부 안 할 거야? 준혁 공부 아, 왜 둘 다 나한테 와서 이래. 둘 다 나한테 와서. 어? 둘 다 나한테 와서 그래. 아, 정신없어.
아, 정신.
아, 정신없어. 너 영어 공부해. 쿠키 영어 공부해. 안 해, 안 해. 안 한대.
야, 저기서 너 찾아봐.
어, 준혁, 쿠키 찾아보자. 준혁아, 쿠키 어디 있어?
저기, 개 있잖아, 개.
쿠키.
개.
쿠키 여기 있다. 쿠키 여기 있다. 얘 아니야, 쿠키? 얼굴 똑같이 생겼는데? 쿠키인데 여기? 쿠키가 너 있다 여기.
야.
어, 아, 자기 사슴이래. 자기 꽃사슴이래.
아, 사슴.
어, 자기 꽃사슴이래. 봤어, 지금 자기 꽃사슴이래. 그럼 준혁아, 오늘의 영어 공부 끝. 준혁이 안녕. <laughs> 안녕. 준혁이 영어 공부 끝. 오늘은 여기까지.
안녕.
안녕.
영어 공부 많이 했어요. 영어 공부 많이 했어요. 까뜨. <laughs> 영어 공부 많이 했어요. 까뜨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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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까뜨.
쿠키도 안녕.
까뜨 까뜨 까뜨.